Chimney. 자, 굴뚝이란 뜻입니다. 굴뚝에서 막 연기가 나고 있어요. 아, 철수네 집에서 고구마를 갖다가 찌고 있겠구나. 그러니까 굴뚝에서 연기가 이렇게 나지. 자, 찝니다. 철수네 집에선 찝니다. 그러니까는 굴뚝에서 연기가 나지 해서 뭘로 가야지 돼요? 찝니다. 아, 뭐 찌니까 굴뚝에서 연기가 나는구나. 그래서 굴뚝을 갖다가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따라 하셔야 돼요. 자, chimney. 다시 한번 chimney. 침니가 아니에요. 치가 아니라 취예요. 요거는 취, 취, chimney. 다시 한번 chimney. 찝니다. 자, 따라하세요. Chimney, 찝니다. Chimney, 찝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굴뚝. 자, 방향입니다. 야, 그쪽이 아니야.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래. 저 뒤랬어. 어디가? 방향이. 그 사람이 길을 알려줬는데 뒤랬어. 뭐가? 방향이. 같이 해보죠. Direction. 자, direction 하면서 방향을 느껴야 돼요. 뜻을 느끼면서 다시 한번 direction. 자, 방향이에요. Earn. 자, 돈을 벌다라는 뜻이에요. Earn. 일단 요것은요. 어 발음을 내면서 혀를 갖다가 입천장에 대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말아주세요. 이게 입천장 위고요. 입천장이고 이게 혀예요. 그래서 earn 해보세요. Earn, earn, earn. 자, earn. 다시 한번 earn. 자, earn이니까는 원 비슷하죠? 그래서 만 earn, 만 원을 벌다, 돈을 벌다라는 뜻이에요. 따라하세요. 만 earn, 만 earn, 천 earn, 천 earn. 아, 돈을 갖다 뭐 한다는 얘기예요? 벌다란 얘기예요. 원을 갖다가 earn, 천 earn, 만 earn. 계속 따라 하셔야 돼요. 이렇게. 예, 돈을 벌다. Jail. 자, 교도소입니다. 자, 죄입니다. 제가 아니에요. 죄, 죄. 이건 G 발음이거든요. G. 예. 그러니까 jail이 되겠죠. Jail. 자, 이 사람이 나 죄 하나 졌는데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 교도소예요. 여기 교도소. 어디로 갈까? 죄 하나 졌는데 죄 1. 자, 같이 해볼까요? 자, jail. 다시 한번 jail. 죄 하나 졌는데 어디로 갈까? 교도소로 갑니다. 그래서 교도소. 다시 한번 jail. Loosen. 자, 느슨하게 하다, 풀다인데요. 자, loosen하게 하다 하면 되겠죠? 느슨하게 하다니까 loosen하게, loosen, 느슨 비슷하잖아요. 같이 해보죠. Loosen하게 하다. 다시 한번 loosen하게 하다, 느슨하게 하다, 풀다. 다시 한번 loosen, loosen. 자, 그리고 loose, 여기서 n만 빠지면은 요거의 형용사형이 돼요. 뭐뭐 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풀린, 헐거운이 됩니다. Loosen에서 loose. 같이 해보죠. Loosen, loose, loose. 풀린, 헐거운. 그래서 끝에 en이 붙잖아요. 그러면 뭐뭐 하게 하다 이런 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loose가 풀린, 헐거운이니까 반대로는 loosen은 느슨하게 하다. 그래서 loosen하게 하다. 알겠죠? 다시 한번 loosen하게 하다.